안녕하세요, 로또 서비입니다. 저번 회차 로또 고정수 제외수 결과입니다. 고정수 18수 중에 2출하였고 제외수 8수 중에 2출하였습니다. 이제 로또 1141회차 제외수와 고정수를 공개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회차 제외수는 7, 11, 12, 21, 26, 30, 10, 19 이들 번호는 저는 무조건 제외수입니다. 왜냐하면 전회차 당첨번호, 로또 추첨하는 날짜, 나만의 제외수입니다. 저번 회차에서는 이출하였지만 무출이면 어마무시합니다. 가져가고 싶은 번호가 있으시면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고정수는 1, 6, 8, 13, 15, 22, 24, 25, 27, 28, 29, 31, 32, 36, 40, 43, 44, 45입니다. 고정수는 저만의 방법으로 분석하고 또 분석하고 추려진 번호들입니다. 3출 정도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제외수 빼고는 다 예상수이며 예상수 중에서도 고정수는 따로 가져갑니다. 따라서 로또를 구매하실 때 이 점을 참고하여 계속해서 로또 번호들의 예측 및 분석을 통해 당첨의 기회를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따라오실 분은 따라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후회하지 않기. 당첨돼는 그날까지 꾸준히 화이팅! LOTTOSEOP.